장소를 찾아냈다.
뭐, 뭐 때문에 들어갔는데? 무슨 몰라고 내가. 이게 싫은데요.
너 차에다 제 방금 해놓은 거 돈, 은행에 데리고 가 돈 안 뺐어? 어?
피해자에게 강했던 용의자의 마지막이었다. 사건 현장에 있었던 또 다른 용의자의 차량을 발견했다. 마지막 용의자도 우리를 피할 수는 없었다.
뒤에 맞춘 게 뭐야, 뒤에. 어, 뭐야?
마지막 막내와의 수사는 잘 마무리되었다. 만남과 헤어짐은 항상 맞물려온다.
각오 단단히 하셔야 돼요. 어떻게 일단 집에 들어가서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후배와 이전과는 또 다른 형사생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오늘은 강력사반의 당직 근무날 동료들과 함께 검문 검색을 나왔다. 다들 익숙한 업무지만 한 사람에겐 예외다. 강력사반의 새로운 인물 배종찬 형사는 형사로서는 오늘이 첫 근무인 것이다.
차보지 않아서 이제.
형사 경력 이제 반나절, 배종찬 형사는 아직 많은 것이 낯설다.
이거 처음 써보신 거예요?
예, 좀 차봤습니다.
나 파출소에서는 이거 차이가 없나?
가슴으로 차는 게 없죠. 허리에만 차지. 예, 가슴으로 엮어서. 그걸 어디다 하는 거야, 도대체?
사실 배종찬 형사는 파출소 근무 경력 사 년의 중견 경찰이다. 익숙한 생활을 떠나 강력반 형사로 지원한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다. 배종찬 형사는 이제까지의 경험을 모두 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 형사가 되어 거리에 나서면 전혀 다른 일상과 마주하게 되는 것이다.
아니요.
지나가다가 이제 어?
김기배 형사가 지인을 만났다.
밑으로 지나려고?
택시를 타고 지나가다가 일부러 내린 것을 보면 상당히 가까운 사이인 모양이다.
그래서 나한테 잡혀서 구속된 거야. 그래가지고 칠 년 살다 나왔어.
아.
그래서 얼굴 기억하고 인사하고 하네.
그래서 칠 년 살다 나왔는데 내 순살이랑 한 번 만났었어. 그리고 또 가끔 전화도 오고 그래. <laughs> 근데 너는 내가 원망스럽지 않냐? <laughs> 아니, 자기가 뭐 잘못해서 뭐 죄값 받고 온 건데 뭐. 칠 년 살다 나왔어. 근데 술 한잔 사줬지.
검문에 불응하고 도주하는 차량을 추적 중이다.
정지! 정지!
운전 안 할 거지?
어? 무전기치. 검은 구름 도주 차량 응암 오거리 쪽으로 하나요. 검정색 그랜저.
강준한가?
정지! 정지! 상, 상우! 정지! 항구에서 응암 오거리, 응암 오거리 하나, 응암 오거리.
도주하는 차량을 너무 급하게 쫓으면 대형 사고를 불러올 수도 있다. 순찰차들과 긴밀히 연락을 취하며 안전한 지역으로 몰아가야 한다.
자, 중앙, 중앙구에서 좌회전. 저 응암 타파이집 쪽으로, 응암 타파이집 쪽. 상봉, 정지!